미안해. 오늘은 한눈 팔 시간이 없어. 아, 멜로니! 아, 안 돼! 아, 뭐 이런 숲이 다 있어. 찾았다. 아! 아! 아!
멜로니, 괜찮아요?
응. 저건 망각의 꽃.
결국 동굴 내 위험한 요소들을 모두 지나친 멜로니.
멜로니! 네 마음이 거기까지 전해졌어. 아, 멜로니! 멜로니, 정신 차려요! 멜로니! 멜로니!
이게 망각의 꽃?
이제 타투는 유령이 되지 않아도 돼.
멜로니, 고마워요.
음, 고마운 사람은 바로 나야. 루나 노래 덕분에 땄으니까. <laughs>
아, 여기 있었네.
아, 타투 잘 잤어요?
Good morning.
어? 얼굴이 왜 그래?
아, 이거 왜 있잖아. 옆 동네 고양이하고 한판 했어. <laughs>
그래? 그건 그렇고 이번 공연은 어떻게 연출하는 게 좋을지 지금까지 했던 걸 생각해 봤는데, 왜 처음엔 날개가 솟게 했잖아. 그리고 또 솔로 무대 땐 목걸이를 빛나게 해줬고, 이번엔 마지막이니까 더 근사한 걸로 해보자고. 팬들한테 멋진 추억이 될 수 있게 멋지게.
음,
어? 왜들 그래?
왜긴 타투답지 않게 너무 감상적인 말을 하니까 그렇지.
무슨 소리야. 아, 아 되긴 뭐가 돼.
아, 모르면 됐어.
근데 너 얼굴 진짜 심한데?
타투의 기억이 사라지게 되면 더 이상 이렇게 지낼 수 없겠지?
지금 말 다 했어? 아이 참, 이 얼굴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.
기억을 잃은 채 저승사자로 남는 것하고 유령이 되더라도
누구긴 옆 동네 고양이라면서.
그래, 고양이 때문이야, 고양이.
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것하고
고양이 때문이라고, 고양이.
아유, 이따가 오니까 그만 좀 해.
타투한텐 과연 어떤 게 더 행복할까?